안녕하세요, 나이스민스타입니다. 오늘도 오전부터 영상 촬영과 손님 미팅으로 바쁜 하루를 보내고 이제 자리에 앉자마자 바로 영상 제작을 시작했는데요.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과 또 새로운 부동산 소식을 기다리는 분들에게 제가 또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야겠죠? 칭찬 부탁드릴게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야, 정말 이렇게 좋은 걸 임대로 공급한다고? 네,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동탄 이신도시의 B 팔블럭 동탄 테라스하우스가 올해 십이월에 공급 예정입니다. B 팔블럭은 이제 민간임대 부지인데요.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이제 동탄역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동탄역에서 좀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여기가 이제 문화 디자인밸리인데요. 이제 동탄에는 특별 계획구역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문화 디자인밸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B 팔블럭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이제 화성 동탄 경찰서가 보이네요. 그리고 뒤쪽에는 중흥 S클래스 에코밸리 아파트가 보이고요. 그 왼쪽으로는 중흥 S클래스 더 테라스 리버파크가 보입니다. 네, 단지 앞으로는 자연 그대로죠. 이제 오산천과 신리천이 위치하고 있고요. 교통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보통 이제 출퇴근을 생각하실 때 여기가 이제 B 팔블럭입니다. 여기를 출발을 누르고 도착지를 강남역으로 해보겠습니다. 강남역으로 길찾기. 오, 여기 보면 이제 한 시간 이 분이 나오네요. 그럼 어떻게 교통편을 이용하면 될까요? 좀 더 당겨보면 B 팔블럭 앞에 보면 이제 중흥 S클래스 에코밸리 아파트가 보이는데 그 앞쪽에 단지를 약간 건너가야 되죠. 이제 육천사 번 버스를 타시면 한 번에 강남역으로 갑니다. 시간은 한 시간 이 분이니까 굉장히 가깝겠죠. 그럼 만약에 이거를 대중교통이 아닌 자동차로 간다면요. 오, 더 가깝네요. 사십일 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렇죠? 어떻게 가냐면 이제 여기는 동탄 동부대로고요. 이제 동부대로를 지나서 용서고속도로를 타고 이제 나중에 경부고속도로를 타게 되면 사십일 분 만에 가네요. 와, 교통 괜찮네요. 그쵸? 사실 이거 이제 서울을 기준으로 한 거고, 동탄 근방에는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주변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동부대로를 통해서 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차도 하나도 안 막히고요. 이제 한, 한번 학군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아까 여기가 B 팔블럭이고요. 주변에 이제 동탄 초등학교가 있고 이산중학교, 이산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한번 도보로 확인해 볼까요? 출발.
도착. 도보로 가게 되면 십삼 분 정도 걸리네요. 그리고 이산중학교 같은 경우도 십육 분 정도 걸리고 이산고등학교는 십삼 분 정도 걸립니다. 하지만 이제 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여러 번 건너가야 되다 보니까 아마 학부모님들이 어, 등하교를 시켜줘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위치 good, 그리고 교통도 나름 good, 학군도 있고 뭐 다 좋은데요. 그럼 이제 외부적인 요소는 한번 파악해봤으니 내부적인 요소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 이제 B8블럭의 경우에는 연립주택 용지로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 총 아홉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총 세대수는 백이십오 세대입니다. 공급 면적은 백삼십팔 제곱미터 육십육 세대, 백사십팔 제곱미터 오십구 세대로 공급을 합니다. 진짜 크죠? 많이 크네요. 그리고 이제 사업 기간을 보시면 이제 이번에 이십일 년 십이월 달 이제 착공이 들어가게 되면 이십삼 년 십일월 달 준공이 나네요. 뭐 천천히 여유 있게 준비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시공사가, 시공자가 태원건설산업에서 미정? 어디론가로 넘어갔네요. 뭐 들리는 바에 의하면 힐스테이트가 유력하다고 하는데요. 오, 브랜드 좋죠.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라스하우스로 지어지잖아요. 이런 호화주택이 민간 임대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바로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으로 들어오는데요. 어, 이거 뉴스테이랑 비슷한 건가 싶은데요. 여기서 기존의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은 열심히 잘 살다가 나가야 하는 거 아시죠? 라고 제가 물어봤더니 홍보 직원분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아직 공급 방식은 정해진 건 아니지만 입주자에게 분양 우선권을 줄 수도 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뭐 중요한 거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봐야겠지만 사실 우선 분양권을 준다면 생유베리 감사죠. 그냥 감사하죠. 그리고 이제 청약 조건을 제가 물어봤어요. 아무래도 이제 임대 아파트다 보니까 가장 주요한 게 이제 무주택자입니다. 어, 이거 무슨 소린가 싶죠. 아무래도 이거 지금 현재 나라의 기조상도 그렇고 무주택자들에게 기회를 주려는 것 같습니다. 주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의 한숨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아쉽지만 이건 주택이 없는 분들에게 가려나 봅니다. 이것도 아직 공고가 안 나왔으니까 살짝 기대는 해봐도 되겠죠.
그럼 B 팔 블럭은 테라스하우스라고 했는데요. 어떤 구조로 나올까요? 안내문에 의하면 전 세대가 이제 지하, 그리고 다락층, 그리고 복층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아까 공급 면적을 보셨겠지만 백삼십팔이면 약 사십팔 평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백사십팔이면 약 오십팔 평 정도 됩니다. 이 안에서 뭔들 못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와, 진짜 좋겠죠. 진짜 너란 놈 너무 가지고 싶다. 사실 이게 제 속마음입니다. 혹시 들리셨나요? 이제 조만간 모델하우스도 오픈한다고 하는데요. 모델하우스 위치는 이제 경찰서 앞에 위치할 것 같고요. 이제 취득에 대한 부담도 없고 보유에 대한 뭐 부담도 없고 게다가 양도에 대한 부담도 없이 이 좋은 집을 안정적으로 살 수 있다니, 아직 몇 년까지 살 수 있는지는 확인이 안 됐지만요. 나중에 공고가 나오면 알겠죠. 그래도 이 조건에 만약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셔갖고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무조건 하세요. 하지만 여기서 또 이제 문제되는 게 하나 있겠죠. 만약 여러분이라면 지난번에 이제 용인 롯데캐슬 하이브엘 민간임대 아파트 공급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때처럼 이제 사악한 임대 금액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당시에 이제 팔억대 후반 정도의 보증금과 월 백만 원 정도의 월세를 냈었는데요. 어떤 선택하실까요? 나중에 또 공급 관련 정보가 나오는 대로 제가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나이스민스타였습니다.